숏폼 영상을 한참 보다 보면 뇌가 망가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? 모든 것이 순식간에 부딪혔다가 흩어지는 느낌이요. 최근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요. 보는 동안은 참 즐거웠는데 보고 나서는 지금 뭘 본 거지 싶은 기분이 들더라고요. 이야기를 곱씹으며 여운을 즐길 틈도 없이 쌩 하고 지나가 버린 느낌이랄까요? 천천히 나만의 속도로 제어하며 즐길 수 있는 건 역시나 그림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착실하게 공들여서 그리는 그림이 참 좋더라고요. 느리게 그려야 대상을 더 오래 관찰할 수 있고 완성도를 섬세하게 쌓아 올릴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가끔은 명상하는 것처럼 그림에 온전히 몰입하며 회복하는 시간을 즐기고 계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휴쌤과그려요.